동대문구에서 이천이십오 년 중랑천 도시농업 체험학습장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동대문 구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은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이월 칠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 십오 일간입니다. 동대문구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접수가 가능합니다. 참여 자격은 동대문 구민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위치는 중랑천 둔치 제이체육공원 옆 장안교 아래입니다. 모집 규모는 구백이십칠 구획으로 한 세대당 한 구획만 신청 가능합니다. 참가비는 만 원이며 경작 기간은 삼월부터 십일월까지입니다. 추첨은 전산으로 무작위로 진행되며 결과는 삼월 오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참여자에게는 모종과 비료 등이 지원되며 관련 문의는 동대문구청 정원도시과 또는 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